보내줘, 바로. 넣어주세요. 그럼 저 새끼 이제 얘가 돌을 또 맞돌이로 캐지.
세 개 만들었습니다.
오케이. 건축이 안 됐나봐요? 아, 이거 됐다. 한 마리 넣어가지고 벌목 끼고, 나무가 한 마리 넣어.
그럼 뭐 만들어야 되냐?
그 다음, 원시회로랑 온천. 아, 이거 온천 이거. 제일 필수인데, 이거.
음.
아, 저 펠지움, 펠책 좀 캐오리다.
음. 아이씨.
어,
공지 잡는데 모르고 메가스피어 날렸어. 이씨. 아,
<laughs> 진짜 이렇게.
어, 쉣. 아, 이거 미호잖아. 아, 씨발, 나 포켓볼이 없다. 아, 개가.
응?
미호 발견했는데 포켓볼이 없어. 아우. 메가스피어 하나 있네. 이거라도 써야지, 그냥.
뭐 나왔지?
털을 존나 들고 금이 환영 중이요. 아이고.
아저씨, 아저씨 광산 노예예요? <laughs> 아, 저 양백 새끼 왜 이걸 안 캐고 정신 나간 새끼가 왜 저걸 캐고 앉았어? 이 멍청한 자식. 넌 이거나 해, 이 자식아. 넌 이것만 해, 이 자식아.
제가 안 캐서 내가 캐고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거 V 눌러가지고 던져가지고 그 작업장에다 던지면은 거기 고정됨.
음. 아, 그래?
응, 그 일만 진짜.
뭐야, 저 라이츄가
번개냥? 목표 30개만 있으면 온천을 지을 수가 있다. 어, 그래.
그래서 팽키랑 뭐 미호 있는데
다 두 마리씩 댕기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원래 한 마리야. 너가 그 아까 그 목걸이 해가지고 그 같이 두 명 있는 거야.
한 마리야.
어.
응.
아, 저 사자를 잘 밀렸다 그 잡았어.
어, 어. 어. 나 거기 혼자 알파카 잡아가지고 신났는데 아주.
어디서
잘 들어갔다.
나 몬스터도 세 마리 있다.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이 새끼야. 야옹,
어디가 뮤 뮤 한번 잡아봐야겠네.
응.
고기 고양이 새끼.
근데 그 피라미드에 있는 고양이 새끼 나서스 같은. 공격해! 어, 어디로 가야 돼?
우리가 어디로 왔냐?
응, 잘못,
일로 왔냐?
어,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다른 입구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 없지? 그,
항상 어? 아, 여기, 뭐야? 여긴가?
응?
여기 밀렵단 초짜 있는데. 어, 어, 어,
뭐 이렇게 애들이 많아, 여기? 여긴가 보다. 야. 죽어, 이 새끼야. 죽어.
여긴가?
여긴가 보다. 여기도 보스방은 아니네, 여기.
보스 항상 그때 오른쪽 길로,
어, 어. 근데 여기 좀 길이 다른 것 같은데?
어, 그 처음에 그런 거 없었잖아. 갈래길, 그지?
어. 이거, 오우, 이 새끼 봐라. 이야. 여기 보기 드문 전사가 한 명 있네.
어, 여기 입구 같은데?
몽둥이로, 몽- 어?
여기 입구인데?
여기가 입구라고? 아니, 왜 들어올 때마다 헷갈리냐, 여기는. 여기 출구가 저기 하나야?
어, 길이 여기 말고 없잖아, 그지?
일로 들어오면 저기랑 여기가 있네?
어, 오른쪽 길, 뭐, 안 왔나?
저기 안 왔나?
어,
여기 고수문 레벨 10짜리 있다. 저기 고수문 한 마리 잡아볼까?
그래.
너는, 너는 뭐, 아이고, 왜 저기 먹지도 않네? 포켓볼을 튕겨내는데?
어, 잘못 던진 거 아니었어?
아니야, 아니야. 튕겨냈어. 안 돼! 아!
너도 하나 줘.
좋았어. 계속. 여기는 안 왔던 것 같다. 여기, 거기가 보스방 아님?
야, 여기 온 다음에 여기 딱 반대쪽 봐봐.
어? 왜?
딱 두 갈래 길인데?
어? 그러면은, 오른쪽인데? 그지? 우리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여기가 처음에 왔던 데인가?
커뮤니티인데.
그래?
야, 여기 다른 입구는 안 보인다?
여기 저쪽에 있어.
아니다, 저쪽에 있다.
저쪽에 있어. 여기 야옹 타투 있어, 야옹 타투. 아, 화살 없다. 저거 됐다. 나도 몽둥이로 해. 조져야겠다.
아니야, 여기 입구 없어.
없다고?
Y.
아,
아닌가? 아닌가? 없어, 없어.
없다고?
어. 그러면은 그 왼쪽 길로 가야 되나?
아니, 원래 저렇게 두 갈래 길이면은 오른쪽에 이제 물로 가면은 항상 보스방이 있었거든?
그치. 근데 이번에는 왼쪽 길인가 본데? 아닌데, 왼쪽 길은 상자인데?
그래. 아니, 그냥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서 우리가 딴 데서 온 거야. 이상한 데로 왔어. 지금 물로 가서
길이.
이게 인원수가 많아지면 방이 많아지나?
찾았다, 찾았다. 아이씨.
거긴가 보다, 야.
야, come here.
누구요? 어떤 새끼요? 보스.
야, 다크울프다.
다크울프야?
어, 괜찮아, 충분해.
아, 골프라고 아까 써져 있었는데. 그 가다가
그래? 아니, 근데 여기는, 근데 여기를 우리가 지나칠 리가 없어요. 딱 봐도 여기 보스방이라. 다크울프 맞나 봐. 그래? 너가 그냥 지나쳤나 본데? 저기, 공격해!
가라, 베베녀.
가라!
가라, 베베녀.
가라, 도롱뇽아!
야, 씨발.
아까, 누가 벌써 던져?
야, 이를 누른다는데 Q를 눌렀어.
풀 피해. 오우, 이거 존나 아픈데? 이거 컨트롤 누르고 굴러야 된다, 맥일이. 어, 굴러서 피해야 돼. 오. 저기, 쉴드 다 깨지는 소리 들었다. 야, 잠깐만, 이거 잡아야 돼. 분명히 한번 나올 거거든? 몇 대 두들기고, 야, 페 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죽을 것 같은데, 이게 나왔다가? 바로 잡았네?
잡았어.
어,
됐다.
상자 먹으러 옵시다. 어? 상자 두 개밖에 없는데? 두 개 드세요.
두 개밖에, 두 개밖에 없으면 수차뿐이지.
나는 아까 뭐 다른 데 하나 먹었으니까.
난 하나도 못 먹었어.
여기.